드리겠습니다. 먼저 참석 이후에 간담회를 마련해 주신 양병우 부의장 허심탄회하게 의견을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7월 9일자로 대정 대답을 못했어요. 근데 원인은
교장 선생님하고 또 학교를 운영하는데 이제 큰 역할을, 주축들 역할을 하는 운영위원장님들과의 자리를 마련을 하지 못했습니다. 애로사항 이런 부분도 좀 청취해서 우선 지역구 의원인 저부터 조금 더 많이는 알지 못하지만 조금 더 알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과 예산도 제가 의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서 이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.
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반가웠고,
전화 와가지고 대정 지역 경제가 또 앞으로도 많은 노력을 하시겠지만 저도 학교 학생 수가 한 학교에 제 기억으로는 한 50명이 넘었을.
30여 개 학교가 좀 지원을 하고 여러 가지가 맞물랑 다 공통되는 거여서 지금 제주도 내에 화학 선생님들이 없습니다. 그래서 화학 선생님이 일이 있어서 뭐 퇴직을 하거나 또는 어떤 상황이 생겼을 때는 전혀 안 되고 있는데, 고등학교 같은 경우 반드시 화학 선생님이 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냥 일반 공통과학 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채용해서 수업을 하고 있는데, 이런
우선 본예산이 걱정된다. 아마도
이거를 이제 사용 허가를 하려고 하면 교육청에 이 뭐 영랑리나 이 단일 마을은 괜찮지만 무릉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소유끼리 주민의 50% 동의를 받아야지만 그 사용 허가를 임대를 내주고 사용 허가를 내주는데요. 주소만 두고 외부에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요거를 좀 완화시켜 주어서 좀 더 조건 자체도 조금 까다로워서 이 조건, 임대 조건도 좀 완화시켜 주면.
우리 학교에 계신
최근에 의대 정원이 늘어났어요.
사람이 살아가는 한 장소로서 보는 측면에서 좀 소외되어 있는 측면이 많습니다.
그러니까 최대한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학교가.
서초. 재작년에 대정 서초가
읍면 지역으로 갈수록 특성화 교육을 좀 활발하게 할 수 있는 환경 조성을 해주시면 사실은 오지 말라고 해도 오거든요. 그래서 학교 내에 스마트 교실을 저는 구축할 수 있는 예산을 편성을 해주시면 더할 나위 없겠고요. 스마트 교육을 우리 아이들이 좀 많이 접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.
뭐 다른 얘기보다는 우선.
출산이라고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희가 아니면 이제 새로 이렇게 한 가정 두 가정씩 오는 분들이 작은 발걸음이 모여서 한 명이 5명이 되고 10명이 되고 15명, 20명이만 된다 하더라도 학교들이 뭐 폐교라 뭐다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학부모들이 조금 고립돼 있는 것 같아서 대정읍 관내에 있는 학부모들만이라 좀 만남의 자리 어떤 커뮤니티가 만들 수 있다면.